세 번째로 동부권 노인복지관 건립 대책 필요성에 대하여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아까 앞서 동료 의원님께서 시정 질문을 해주셨고 충분히 이러저런 그간의 과정에 대한 설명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과정에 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말씀이 있으셨지만 서부 배산, 남부 동산동, 그다음에 중부 황등, 북부 함열, 딱 동부권만 없습니다. 근데 동부권에 65세 이상의 어르신 28%가 거주하고 계십니다. 거의 3분의 1이 동부권에 거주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어르신들이 거의 모현동 복지관이라든가 노인복지관으로 되게 자가 차량을 해서 이동하시거나, 물론 대중교통도 일부 이용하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고 이용하고 계신데, 뭐 시장님도 아시지만 시장님을 비롯한 동부권 모든 시도의원들의 공통 공약이었습니다. 2018년 선거 때. 그래서 하루빨리 바로 진행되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래도 좀 그 아까 시장님께서 사과 말씀도 주시긴 했는데 이 부분은 정말 우리가 좀 우리 시도 반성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에 정말 좀 잘 진행해야 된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건데요. 그러니까 2018년 12월에 동료 선배 의원님께서 시정 질문을 하셨고, 그래서 선거 2018년 7월에 이제 그 임기가 시작되고 2018년 12월에 시장님께서 그때 주민 의견을 수렴하여 후보지 7곳 가운데 선정해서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고 최대한 빨리 건립하겠다, 이렇게 답변을 주셨고요. 시정질문 때 지금 이 자리에서 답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바로 그 2018년 12월에 2019년 익산시 중기지방재정계획에 수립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저희 의원들도 왜 이렇게 또 늦추느냐라고 하는 불만도 있었지만 그래도 계획에 넣으신 겁니다. 2020년에 중기지방재정계획 예산 10억, 2021년에 88억 확보하셔서 98억 규모로 2022년에 건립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시에 중기지방재정계획에 정확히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2020년에 갑자기 도시공원 민간특례 사업으로 팔봉 2공원에 짓겠다고 하면서 계획을 일방적으로 또 우리 시가 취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계획을 철회하고 변경하시더니 그렇게 또 2020년에 또 1년이 갔고, 그러다가 이제 올해 또 1년 후가 되어서 올해 갑자기 또 이편한 세상 아파트 옆에 도시숲에 건립을 하시겠다고 했고, 또 계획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노인회관까지 동시에 건립하겠다, 한 70억 규모로. 그러면서 규모가 상당히 축소가 됐고, 이것도 또 쉽게 말하면 어찌 보면 일방적으로 발표가 된 겁니다. 그랬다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편한 세상 아파트 주민들의 좀 적극적인 반대가 있었고 도시숲을 없애는 걸 원치 않는다, 이제 이런 의견이 있었고, 그래서 현재 다시 원점으로 이제 와서 아까 이제 이러저런 앞으로의 주민들과 협의를 거쳐서 해나가시겠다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은 시장님이 약속하시고 시장님이 계속 어떤 그 계획을 바꾸시면서 제가 생각할 땐 4년이 허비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의견이 다 모아져서 새로 지은다 해도 제가 볼 때는 결과적으로 6, 7년이 2018년에 그 계획대로 만약 중기 지방재정 계획대로 하셨으면 2022년에는 지어지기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제 작업이 시작돼서 23년에는 완공이 되는, 준공이 되는 건데 지금대로 하면 2024년이나 돼야 혹시 완공이 준공이 되지 않을까. 그럼 결과적으로 더 잘하려고 하는 어떤 의도 속에서 민간의 도시공원 민간 특례 사업에 하려고는 했을지 모르나 이게 뭔가 의회하고도 충분한 소통이 없었고 주민들하고도 충분한 소통 없이 이 계획이 너무 지체돼 버려서 좀 너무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이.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시기는 아까 그 오전에 우리 그 동료 의원님께서 질문했을 때 답변을 드렸죠.
예. 네, 네, 네.
내년 상반기 중에 공유재산 관리 계획을 맞춰놓겠다. 행정 절차를 맞춰놓고 그러고 하반기 추경하면서 그때 건설공사까지 해서 1년 안에 마무리 짓겠다.
네.
제가 아침에 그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이 자리에서.
예, 예, 예.
근데 그 전에 늦어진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분명히 뭐 오전에는 사과를 드렸지만 다시 또 말씀하시니까 그것은 저희가 좀 더 좋은 공원 속에 좋은 환경에 그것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욕심도 있었고, 두 번째는 저도 그 당시에 지금 그 숲을 이렇게 해치면서까지 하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용역 결과는 1순위 나왔지만은 그래도 그런 좋은 대안을 제시를 하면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수긍을 해주실 거다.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그쪽으로 했던 거 아닙니까? 그쪽으로 했는데 민간 개발 사업자가 그것을 포기를 해서 어떻게 또 본안이 이렇게 됐는데, 이것은 뭐 결과적으로 제가 잘못한 것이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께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고, 다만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최대한 빨리 하기 위해서 제가 행정 절차는 내년 상반기 중에 다 마무리 지어 놓겠습니다. 놓고 하반기에 추경 되는 대로 바로 공사를 할 수 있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제 저는 이 부분도 이제 조금은 의견이 다르고 조금 더 시장님께 부탁드리고 요청드리고 싶은 건요. 저도 2021년 7월에 우리 예술의 전당 1층 세미나실에서 이 공청회가 있을 때 전날 그냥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도 동부권의 지역구를 가진 의원이잖아요. 다음날 공청회 있다는 이야기를 그날 들은 거예요. 그냥 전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2017년에 후보지 7곳이 선정이 된 연구 용역을 했고요. 근데 이제 이편한 세상 그리고 또 자이아파트 뭐 이 사이에 있을 뿐더러 그 주변 여건도 저는 좀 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파트도 많이 여러 가지 더 들어오고요. 그래서 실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신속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나 지금까지의 과정이 의회하고 협의나 주민들하고 충분한 소통 과정이 부족했다는 계속 어떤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또 신속하게 하려다가 뭔가 또 다른 탈이 나지 않도록 더 충분히, 그러니까 저희 의회 이 기획행정위원회에서 공유재산 심의할 때는 이런 의견도 많이 있었습니다. 현재 중앙체육공원에 저희가 지금 족구장 바로 앞에 그 주택으로 돼 있는 곳을 지금 주차장으로 쓰려고 그 부지 매입이 다 끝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지라고 하면 바로 앞에 공원도 있고 어르신들에게 훨씬 더 쾌적한 공간일 수도 있지 않겠나. 그리고 그런 것처럼 예를 들면 어르신들이 훨씬 이용하기 편하시고 주차도 편하고 뭐 교통에도 별 다른 주민들의 어떤 반발도 없을 수 있는 좋은 후보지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만 열어놓고 좀 뭔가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더 좋은 대안을 만드는 노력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종합적으로 이게 신속하게 해주시되, 의회나 시민들하고 소통이 또 없이 뭔가 일방적으로 추진됐다는 그런 느낌이 없을 수 있도록 좀 신경을 각별히 좀 써주셨으면 좋겠다는 좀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한 말씀만 좀 덧붙이면은 이미 지금 그 말씀하셨듯이 금년 7월부터 해서 주민들하고 계속 설명이 뭐 공청이 해서 지금 세 차례를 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의회 두 번을 상정했다가 이렇게 부결이 되고 이제 그런 상황이 됐는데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대화를 해서 마무리를 쳐놓고 다른 결정을 해도 해야지, 그렇지 않고 지금 와서 다 이게 문을 열어놓는다 라고 한번 공개적으로 한번 그 여론을 수렴해보자 하는 것은 조금 우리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우리 행정의 신뢰성 문제도 있고 또 그렇게 되면은 해당 주민들 반발도 있고 할 것이기 때문에 하여튼 일단 그 지금 주민들의 관계를 정리해놓고 거기에서 제대로 의견 통일이 안 되면은 그때는 우리한테 또 다른 기회가 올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하여튼 그 부분 충분히 다양한 의견이 있다는 것을 좀 충분히 수렴하시면서 하시면 좋겠다.
예, 예.
하여튼 지금 1순위였었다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지금 2017년에 연구 용역을 한 걸 기초로 해서 4년 후에 그냥 그 1순위였던 곳을 바로 추진하신 겁니다, 사실은.
그렇죠.
예, 그랬는데 그때 아까 말씀도 있으셨지만 주민들의 충분한 의견 수렴이 끝났다고 하셨지만, 불과 얼마 전에 공유재산이 올라왔을 때 얼마 전에 주민들이 투표를 통해서 아까 70% 이상이 원하지 않는다는 결과를 뒤에 확인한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도 그냥 그 장소가 1순위였기 때문에 거기를 전제하고 논의를 진행하는 어떤 그런 지금 해온 과정 때문에의 어려움도 이해는 하는데요. 저는 조금 더 신중하게 좀 다각적으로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하여튼 요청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예, 알겠습니다.